네, 이어지는 트랙 경기는 남자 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변진우 원곡고등학교, 2레인 조민우 충북체육고등학교, 3레인 박상우 경기체육고등학교, 4레인 배건율 전남체육고등학교, 5레인 정지훈 경남체육고등학교, 6레인 조경아 덕계고등학교, 7레인 노호진 대구체육고등학교, 8레인 이동현 남영고등학교. 자, 출발되었습니다. 남자 고등학교 200m 금메달의 주인공은 어느 선수가 차지하겠습니다. 네, 경남고등학교 13레인의 선수 7레인, 6레인, 5레인, 5레인, 4레인, 7레인. 네, 5레인. 자, 5레인은 금메달, 5레인 경남체육고등학교 정지훈, 은메달 4레인 경남체육고등학교 배건율, 동메달 7레인 대구체육고등학교 노호진 선수였습니다.